작아진 세상. 배지윤. 어느 날 자고 일어났다. 어제까지만 해도 이 침대가 딱 맞았는데 눈을 떠보니 베개보다 작고도 더 작았다. 일단 학교에 가려고 침대에서 힘들게 내려왔다. 자, 힘들어. 옷장을 보니 생각났다. 아 맞다, 나 작아져서 이 옷들 못 입지? 옷을 내 몸에 맞게 잘라 입었다. 그리곤 학교에 걸어갔습니다. 학교에 가니 선생님과 친구들이 있었다. 학교 첫날 이어서 선생님은 출석 체크를 하셨다. 삼 번. 더 나를 불러서 내라고 대답했지만 역시 들리지 않았다. 하필이면 운도 안 좋게 학기 첫날부터 이런 일이 나에게 생겼다. 선생님은 내가 없다고 생각하여 사 번을 부르셨다. 점심시간이 되자 급식을 받으러 줄을 섰다. 아래를 보고 가다가 그만 조금 떠있는 바닥 시트지에 걸렸다. 걸린 순간 난 뒤로 넘어졌고 내 손은 뒤에 있는 서아의 실내화 끝쪽에 닿았다. 그 순간 서아는 작아졌다. 나는 서아에게 먼저 말을 걸었다. 서아는 혹시 너가 지윤이야? 라고 했다. 난 고개를 끄덕였다. 서아는 그 순간 뒤를 돌아보고 어, 뭐야? 내가 왜 다민이보다 작아? 나는 얘기했다. 사실은 내가 아침에 눈을 떴는데 키가 이십이 됐어. 그리고 학교에 왔거든. 그리고 급식을 먹으려고 줄을 서다가 실수로 너의 발에 닿았더니 나 작아졌어. 내 말을 들은 서아는 잠시 생각한 듯 서 있다가 우리 반 친구들의 실내화를 터치하고 선생님마저 터치해 모두가 작아졌다. 일 년 후 학교에 다니는 모든 사람들이 작아지니 학교에 있는 모든 물건들이 다 작아져 버렸다. 사람들은 우리 학교에 얼마나 관심이 없었던 건지 사라진, 아니 작아진 줄도 몰랐다. 오 년 후 작아진 친구들이 전국을 돌아다니며 우리나라를 작게 만들었다. 그리고 현재 글로벌 뉴스엔 바티칸보다 더 작은 나라 대한민국 얘기만 나왔다.